시간에 배워야 될 건 제곱수라는 의미인데, 제곱수 하면 우리 친구들이 어, 거듭제곱으로 표현했을 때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거 먼저 해볼까? 거듭제곱은 뭘 거듭제곱이라고 그래? 기호로 a의 m제곱, 이걸 거듭제곱이라고 그래. 얘는 a라는 애를 몇 번 곱한 거야? 어, n번 곱한 수라고 얘기해. 그럼 이 a 얘를 뭐라고 그래? 밑 이 n이라는 거를 지수라고 하는 거지. 이걸 거듭제곱이라고 하는데, 제곱수라고 하는 건 거듭제곱으로 표현했을 때 지수가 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얘기할게. 소인수 분해했을 때 소인수 분해 하면 지수가 모두 짝수인수. 자, 무슨 얘기냐면 이 밑에 제곱수라는 십일의 제곱, 십이의 제곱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근데 워낙은 십이라는 애를 소인수 분해 보면 어떻게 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전체의 제곱이지. 그러면 얘를 분배시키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소인수 분해했을 때, 그러니까 제곱수라는 거를 꼭 전체의 제곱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만약에 소인수 분해했을 때 지수가 전부 뭐다? 짝수다. 짝수면 어떻게 묶을 수 있어? 전체의 제곱으로 거꾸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다란 얘기야, 얘들아. 이해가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떤 형태들은 외워놔야 되냐면 십일의 제곱, 이러한 십일의 제곱, 십이의 제곱, 십삼의 제곱, 십사의 제곱. 어? 십삼의 제곱이 틀린 것 같은데? 십삼의 제곱이 백육십구, 십사의 제곱이 십이, 십삼, 십사. 어, 백구십육 맞구나. 십사의 제곱. 그 다음에 십오의 제곱까지는 외워놓는 게 훨씬 편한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제곱수, 루트, 근호가 있고 제곱수가 있으면 얘를 항상 자연수의 지수가 얼마가 되게끔, 제곱이 되게끔 바꿔줘야 자연수로 나온다는 얘기야. 아까 잠깐 우리 개념 했지만 루트 구라고 했어. 그럼 여기는 근호가 바로 벗겨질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어떻게 바꿔놔야 돼? 루트 삼의 제곱이 될 거고, 이제 자연수다 보니까 이 경우는 굳이 절대값을 쓸 필요 없이 뭘로 나온다? 그냥 삼으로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이해합니까? 자, 그럼 밑에 있는 걸 풀어볼게. 다음 식, 루트가 있는 식이 자연수가 되어야 된대.
자, 여기 보면 루트 이십사 엑스가 자연수가 돼야 된대. 지금 보면은 자연수가 되려면 결국 근호가 어떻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맞아요? 루트라는 근호가 없어져야 되는데 그 근호가 그냥 없어질 수 있어 없어? 없어. 어떻게 없어질 수 있냐면 근호 안이 뭐가 돼야 돼? 제곱수여야 된다는 얘기야, 얘들아. 맞아요? 자, 그럼 이십사 엑스를 이십사라는 애를 먼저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되나? 이의 세제곱, 그렇지. 이십사라는 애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형태가 돼 있는 거야. 그럼 얘네들 딱 봤을 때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할 거야? x라는 애를 곱할 거지, 그치? 맞아요? 얘가 x를 곱해서 제곱수이려면 지수가 모두 뭐가 돼야 된다고? 짝수 이어야 한다라고 했지, 그치 선생님이? 맞아요? 근데 지금 보면 얘는 삼이고 삼의 지수는 얼마야? 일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얼마를 곱해줘야 돼 기본적으로? 이, 그렇지, 곱하기 삼이라고 하는 육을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 곱하기 삼이라고 하는 육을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 이십사, 루트 이십사라는 얘기가 얼마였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그리고 여기다가 x라는 수를 곱할 건데 얘가 무슨 수가 돼야 되냐면 제곱수이려면 지수가 모두 짝수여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 x라는 수에는 기본적으로 누가 들어가 있어야 돼? 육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야지. 이의 세제곱, 얘도 홀수고 지수가 얘가 홀수고 삼의 지수도 일이다 보니까 얘네들을 짝수로 만들어주면 제일 작은 수가 결국은 이 한번 곱해야 되고 삼도 한번 곱해야 되니까 육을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문제 잘 봐봐. 이 루트가 있는 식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x래. 그러니까 얘네들을 제곱수로 만들어준 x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고 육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란 말이야. 무수히 많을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여기다 선생님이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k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거야. 단 여기에 들어가 k에 들어갈 수 있는 수들은 차례대로 얼마씩? 일, 이, 삼, 사, 오, 육 차례대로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만약에 k가 일이면 k가 일일 때 x는 뭐가 되는 거야? K가 일이면 x는 그땐 육, 또는 x는 이면 k가 이면 이의 제곱, 그래서 얼마? 이십사. X는 육 곱하기 삼의 제곱 오십사. X는 육 곱하기 사의 제곱. 십육에다 육 곱하는 거니까 얼마? 십육에다 육 곱하면 육, 육에 삼십육, 구십육? 이렇게 되게 많을 수 있다는 얘기 얘들아. 엄청나게. 만약에 하나만 더 할까? 그 다음에 x는 얼마가 될 수 있어 또? 육 곱하기 오의 제곱. 이십오에다 육 곱하니까 얼마 되나? 백오십? 음. 그럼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선생님, 두 번째로 작은 수니까 여기서 문제의 답은 얼마가 돼? 음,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이십사를 넣었을 때, 그럼 얘가 결국은 어떤 형태가 되냐면 루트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니까 결국 루트 이십사의 제곱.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십사라는 자연수가 된다고. 네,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세 자리 수 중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구하래. 그럼 누가 돼야 돼? 어, 백오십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만 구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우선은 최소 이 앞에 있는 수를 모두 지수가 짝수가 되려고 하는 수를 먼저 쓰는 거야, 여기다가. 그치? 육. 그리고 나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계속 제곱수들을 곱해간다고. 그 중에 조건에서 맞는 수들을 찾아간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좀 더 편하게 풀자면 나중에 얘네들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루트 이십사 엑스 대신에 어떻게도 집어넣어도 되냐면 x의 자리에다 육 케이 제곱을 집어넣으면 얘가 이의 네 제곱, 삼의 제곱, k의 제곱이 될 거고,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묶어내면 얼마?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k의 전체의 제곱. 그럼 얘는 없어지고 결국은 십이 케이가 바로 나온다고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원하는 만약에 x가 이십사일 때 이 수는 뭘로 바뀌냐면 k다 이 집어넣으면 이십사가 되는 거고, x가 오십사일 때, 즉 k가 얼마일 때야 이건? 삼일 때지. 여기다 k다 삼 집어넣으면 삼십육. 이런 형식이 된다는 얘기야. 자, 루트 백팔십. 이게 밑에 있는 게 헷갈리는 사람들은 이 위에까지만 알아도 상관없어요. 여기까지만. 자, 백팔십 엑스, 백팔십, 십팔 곱하기 십이니까 이, 구, 이, 오야. 그쵸? 소인수 분해할 때. 그럼 얘는 소인수 분해했더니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 형태가 돼 있고, 여기에 얼마를 곱할 거야? x라는 애를 곱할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x가 될 수 있는 값은 기본적으로 뭐가 곱해져 있어야 돼? 오 그리고 k의 제곱. 단 k는 차례대로 일, 이, 삼 쭉 넣으면 돼. 그러니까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k가 일일 때 얼마? 오. 두 번째는 k가 이일 때니까 이십. 세 번째는 k가 삼일 때니까 사십오 등등등 이렇게 문제 풀 수 있다고 얘들아.
그러니까 쟤네들을 근호가 있는 수를 제곱수로 만드는 수는 하나가 있는 게 아니야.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 거야. 이해갑니까? 오케이?